임영웅이 드디어 백억 원 매출을 넘어섰습니다. 패션 브랜드 Ovo가 독창적인 공연을 준비 중입니다. 팬들은 이 이벤트에서의 놀라운 순간들을 기대하며 설레고 있습니다. 최근 가수 임영웅 씨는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는 두 가지 소식으로 팬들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그의 공연 실황 영화인 I am Hero The Stadium이 누적 매출액 백억 원을 돌파했다는 놀라운 성과입니다. 둘째로, 그가 자신의 이름을 건 패션 브랜드 Ovo를 런칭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소식은 각각의 팬들에게 다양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의 기쁨과 걱정. 임영웅 씨의 영화가 백억 원을 넘는 매출을 기록한 것은 그의 팬클럽인 영웅시대에게 엄청난 자부심을 주는 뉴스였습니다. 이는 임영웅의 뛰어난 음악성과 팬들의 unwavering한 지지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팬들은 그가 세운 이 기록을 통해 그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를 지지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패션 브랜드 런칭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우려를 낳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이 지금 시기에 패션 사업을 시작할까? 라는 의구심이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많은 팬들은 임영웅이 십이월에 예정된 리사이틀 공연을 준비하는 이 중요한 시점에 패션 브랜드 런칭을 통해 사업가로서의 길을 걷는 것이 맞는지 의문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의 소속사인 물고기 뮤직은 공식적으로 패션 브랜드 론칭은 사실이 아니다라는 성명을 발표하며 팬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임영웅의 음악적 열정. 임영웅 씨는 항상 음악과 무대에 대한 깊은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팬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잘 알고 있으며 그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자세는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들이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팬들은 그가 패션 브랜드를 런칭하는 대신 공연 준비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합니다. 임영웅은 언제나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노력해왔고 이러한 노력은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음악과 공연을 만들어 나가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백억 원 기록의 의미. 임영웅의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은 그간의 공연을 실황으로 기록한 작품입니다. 이 영화는 많은 팬들이 그의 무대와 음악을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동시에 그가 가진 대중적인 매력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누적 관객 수가 삼십오만 명을 넘고 매출액이 백억 원을 돌파한 것은 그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이러한 대기록은 단순히 숫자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 임영웅 간의 깊은 유대감을 상징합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함께 감정의 동행을 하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갑니다. 임영웅이 성공을 거두는 것은 결국 그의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결과물입니다. 공연과 패션 브랜드의 상관관계. 패션 브랜드 Ovo의 런칭 소식은 임영웅의 다양한 재능을 보여주는 한편의 단면일 수 있습니다. 그의 패션 감각과 스타일이 뛰어나기 때문에 많은 팬들이 그의 패션 브랜드에 대한 기대감을 가졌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팬들은 이번 런칭이 그의 음악적 활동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우려했던 것입니다. 팬들은 임영웅이 과거의 공연에서도 항상 최선을 다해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공연을 앞두고 다른 일에 마음을 쏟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기에 이번에도 그의 음악적 열정이 한순간이라도 희생되는 것에 대한 걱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임영웅의 소속사 입장. 물고기 뮤직의 공식 입장은 팬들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팬들이 걱정했던 패션 브랜드의 런칭 소식이 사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은 다시 한번 임영웅의 음악과 공연에 집중할 수 있는 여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언제나 음악과 팬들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아티스트라는 사실이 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처럼 소속사의 빠른 해명은 팬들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임영웅의 본업인 음악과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다시 한번 높여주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이 앞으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어떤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리사이틀 공연에 대한 기대. 임영웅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리사이틀 공연은 팬들에게 다시 만날 기회를 제공하는 소중한 자리입니다. 이 공연은 팬들과의 특별한 약속을 확인하는 자리로 많은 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선보일 무대와 음악을 통해 감동을 받을 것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의 음악적 여정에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공연에서는 팬들과의 소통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임영웅은 항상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소중히 여기며 공연 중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더욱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갑니다. 이러한 공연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기억이 될 것이며 앞으로도 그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팬들의 응원과 연대. 임영웅의 성공 뒤에는 그의 팬클럽인 영웅시대의 열렬한 응원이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무대를 사랑하며 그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가 이룩한 성과를 함께 축하하고 앞으로도 그와 함께할 여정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언제나 그의 곁에서 함께하며 그를 응원하는 든든한 존재가 되어줍니다. 이처럼 팬들과 아티스트 간의 유대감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앞으로의 계획. 임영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과 공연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예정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도전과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며 그의 음악이 그들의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팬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팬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는 소중한 존재로 남아있을 것이며 이를 통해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것입니다. 결론. 임영웅 씨의 누적 매출 백억 원 돌파 소식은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러한 성과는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패션 브랜드 Ovo의 런칭 소식은 일단 오보로 밝혀졌지만 팬들은 여전히 그의 음악에 집중하고 그가 선사할 공연과 새로운 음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열정을 불태우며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들을 계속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공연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임영웅과 함께하는 여정에서 얻는 모든 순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로를 응원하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팬들과의 깊은 연대와 임영웅의 끊임없는 노력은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줄 것이며 앞으로의 모든 활동이 기대되는 순간으로 다가올 것입니다.